안녕하세요. 뇌 건강 비결을 알려드리는 은빛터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기억력 감퇴의 주범인 나쁜 습관 세 가지를 파헤쳐보고 치매를 예방하며 1분 만에 뇌를 활성화하는 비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들어 깜빡하는 일이 잦아지고 중요한 약속을 잊어버려 당황했던 적 있으신가요? 어제 먹은 저녁 메뉴가 생각나지 않거나 친한 지인의 이름이 갑자기 떠오르지 않아 애를 먹었던 경험도 있을 겁니다. 단순한 건망증이라고 치부하기에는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혹시 치매 초기 증상은 아닐까 걱정되기도 하죠. 이러한 기억력 감퇴는 결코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매일 무심코 반복하는 습관들이 뇌 기능을 저하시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하는 나쁜 습관들이 우리의 소중한 기억력을 서서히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치 댐에 작은 균열이 생기듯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 쌓여 뇌 기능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을 통해 여러분의 뇌를 다시 젊고 활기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을 통해 기억력을 떨어뜨리는 세 가지 최악의 습관을 알아보고 이를 극복할 수 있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뇌 자극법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특히 유튜브 정책에 위배되지 않는 선에서 이해하기 쉽고 공감 가는 실제 사례들을 곁들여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기억력을 되찾고 치매로부터 자유로워질 준비가 되셨나요? 첫 번째 나쁜 습관은 바로 수면 부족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뇌가 제대로 쉬지 못하고 혹사당하게 됩니다. 마치 밤샘 근무를 한 다음 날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머리가 멍한 것처럼 뇌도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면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특히 잠자는 동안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새로운 정보를 정리하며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는 중요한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수면의 질이 나쁘면 이러한 작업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밤 우리의 뇌는 마치 도서관 사서처럼 낮 동안 우리가 경험하고 배운 수많은 정보들을 분류하고 정리하는 작업을 합니다. 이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려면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이 필수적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뇌세포들이 손상될 뿐만 아니라 뇌, 신경세포 간의 연결고리인 시냅스 형성에도 문제가 생겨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6시간 미만으로 잠을 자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인지 능력 저하 위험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제 환자 중에는 50대 초반의 박모 씨가 있었습니다. 사업 때문에 매일 늦게까지 일하고 주말에도 잠을 설치는 일이 잦았죠. 어느 날부터 중요한 계약 조건을 자주 잊어버리고 회의 중에도 할 말을 놓치는 일이 반복되었다고 합니다. 불안한 마음에 병원을 찾았고 제가 수면 습관부터 개선하시라고 권유했습니다. 처음에는 잠자는 시간이 어디 있냐며 난색을 표했지만 규칙적으로 7시간 이상 잠을 자기 시작하면서 한 달 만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박 씨는 과거보다 훨씬 명료하게 업무를 처리하고 중요한 세부 사항들도 놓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뇌 기능을 재충전하고 기억력을 강화하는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을 취할 수 있을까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주말에도 너무 늦잠을 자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침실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는 것도 깊은 잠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 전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명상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잠은 우리 뇌가 정보 재구성과 기억 강화라는 매우 중요한 작업을 수행하는 시간임을 기억하세요. 충분한 수면은 여러분의 뇌를 위한 최고의 투자입니다. 두 번째 나쁜 습관은 바로 멀티태스킹입니다. 우리는 흔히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손으로는 스마트폰을 보면서 다른 한 손으로는 서류를 검토하고 TV를 켜둔 채로 식사를 하는 등 멀티태스킹은 현대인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뇌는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된 구조가 아닙니다. 뇌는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할 때 가장 높은 효율을 냅니다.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하려고 하면 뇌는 계속해서 작업 간 전환을 해야 하고 이 과정에서 엄청난 에너지 소모가 발생합니다. 마치 한 번에 여러 개의 창을 띄워놓고 작업을 하면 컴퓨터가 버벅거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잦은 전환은 집중력을 분산시키고 정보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게 만들어 결국 기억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중요한 정보를 습득할 때 멀티태스킹을 하면 뇌는 그 정보를 깊이 있게 처리하지 못하고 피상적으로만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는 곧 장기 기억으로 저장되지 못하고 금방 사라지는 건망증의 원인이 됩니다. 제가 만났던 60대 김모 씨는 은퇴 후에도 봉사활동과 취미, 생활 등 여러 일을 동시에 벌리며 바쁘게 지냈습니다. 처음에는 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았지만 점점 약속을 잊거나 사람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본인도 답답해서 병원을 찾아오셨더군요. 상담 결과 김 씨의 기억력 감퇴는 지나친 멀티태스킹이 원인이었습니다. 너무 많은 정보를 동시에 처리하려다 보니 뇌가 과부하된 것이죠. 저는 김 씨에게 하루에 딱 한 가지 중요한 일에만 집중하는 싱글 태스킹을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 어려움을 겪었지만 한 달 후 김 씨는 놀라울 정도로 기억력이 회복되었고 이전보다 훨씬 차분하고 여유로운 모습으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하니 오히려 훨씬 더 많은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게 되고 스트레스도 줄었다고 말했습니다. 멀티태스킹은 뇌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뇌의 전두엽은 한 번에 하나의 주요 인지 작업을 처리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진행하면 전두엽에 과도한 스트레스가 가해져 인지 유연성이 떨어지고 결국 학습 능력과 기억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업무를 하거나 무언가를 배울 때는 다른 모든 방해 요소를 제거하고 한 가지에만 집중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스마트폰 알림을 끄고 집중을 방해하는 주변 환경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뇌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나쁜 습관은 바로 운동 부족입니다. 우리는 신체 활동이 부족하면 몸이 둔해지고 살이 찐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뇌도 운동 부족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습니다. 뇌는 우리가 움직일 때 가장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뇌세포 성장을 돕는 단백질인 뇌유래 신경영양인자 BDNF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BDNF는 새로운 뇌세포 생성과 기존 뇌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단백질은 마치 뇌세포를 위한 비료와 같아서 이것이 풍부할수록 뇌는 더욱 건강하게 성장하고 기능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통해 심박수가 높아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뇌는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게 됩니다. 이는 뇌 기능을 최적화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치매 예방을 위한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로 꾸준한 유산소 운동이 꼽히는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제 환자 중 70대 후반의 이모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셔서 거의 외출하지 않고 집에서만 생활하셨는데 어느 날부터 치매 초기 증상이 의심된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아드님이 걱정되어 저를 찾아오셨고 저는 할머니에게 매일 30분씩 동네 산책이라도 꾸준히 하시라고 권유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어하셨지만 매일 아드님의 부축을 받으며 조금씩 걷기 시작하셨죠. 석 달 후 할머니는 거짓말처럼 이전보다 훨씬 또렷한 모습을 되찾으셨고 자제분들도 어머니가 다시 예전의 총명함을 되찾으셨다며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이처럼 운동은 단순한 신체 활동을 넘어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반드시 고강도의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30분 정도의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계단 오르내리기, 동네 한 바퀴 산책 등 일상 속에서 몸을 움직이는 작은 습관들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우리의 신체뿐만 아니라 뇌를 활성화하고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며 스트레스를 해소하여 뇌 건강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이제 나쁜 습관들을 알아봤으니 이 나쁜 습관들로부터 벗어나 치매를 예방하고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1분 뇌 자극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아주 간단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바로 풍지혈 자극입니다. 풍지혈은 귀 뒤쪽, 목과 머리뼈가 만나는 오목한 곳에 위치한 혈자리입니다. 이곳은 뇌로 가는 주요 혈관들이 지나가는 중요한 길목입니다. 이 부분을 자극하면 뇌 혈류를 개선하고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치 막힌 수도관을 뚫어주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풍지혈을 꾸준히 자극하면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원활해져 뇌세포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됩니다. 이는 뇌 기능 저하를 예방하고 특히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실제 뇌 영상 연구에서도 풍지혈 자극 후 뇌 활동이 증가하는 것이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풍지혈 자극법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편안하게 앉거나 선 자세에서 고개를 살짝 숙입니다. 둘째, 양손 엄지손가락을 귀 뒤 오목한 풍지혈에 댑니다. 셋째, 숨을 들이쉬면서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안쪽 위 방향으로 눌러줍니다. 이때 너무 세게 누르기보다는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로 지그시 압력을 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5초 동안 유지한 후 천천히 힘을 뺍니다. 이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하루에 1분 정도만 투자하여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잠이 덜 깼을 때, 점심 식사 후 나른할 때, 혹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잠깐 시간을 내어 풍지혈을 자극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겪었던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78세 박모 어르신은 심한 건망증으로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전화번호는 물론 방금 들었던 이야기도 잊어버려 가족들이 매우 걱정했습니다. 저는 박 어르신께 매일 아침 저녁으로 풍지혈을 1분씩 자극해 보시라고 권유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2주 정도 지나자 박 어르신은 스스로 머리가 맑아지고 예전보다 훨씬 잘 기억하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달 후에는 잃어버렸던 안경을 스스로 찾고 손자 이름을 헷갈리지 않고 부르는 등 눈에 띄게 기억력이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박 어르신은 이제 매일 아침 풍지혈 자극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풍지혈 자극은 우리의 뇌에 활력을 불어넣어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 다른 뇌 활성화 방법으로는 새로운 학습과 오감 자극이 있습니다. 뇌는 새로운 것을 배울 때 가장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외국어 배우기, 악기 연주하기, 그림 그리기, 독서 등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활동에 도전하여 뇌를 자극하는 것은 뇌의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신경 가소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오감을 골고루 자극하는 것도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을 모두 활용하는 활동을 즐기세요. 예를 들어 다양한 색깔과 질감의 음식을 맛보고 새로운 향기를 맡아보고 아름다운 음악을 감상하고 자연 속에서 다양한 소리를 들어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오감 자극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하여 뇌 기능을 전반적으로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사회활동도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뇌에 해로운 영향을 미쳐 기억력을 감퇴시킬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취미생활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친구나 가족과의 교류, 동호회 활동 등 사회적인 유대감을 유지하는 것은 뇌를 활성화하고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은 뇌에 매우 유익한 자극을 줍니다. 은퇴 후 집에만 계시던 72세 최모 할아버지도 이러한 사회활동의 효과를 톡톡히 보신 분입니다. 처음에는 무기력하고 대화도 거의 하지 않으셨는데 경로당에 나가 친구들과 화투도 치고 이야기꽃을 피우면서 점점 활기를 되찾으셨습니다. 아드님은 아버지가 다시 옛날처럼 유머러스해지셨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이처럼 사회활동은 뇌를 활성화하고 우울감을 줄여주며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이 모든 습관들을 한 번에 바꾸려 하지 말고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부터 시작해보세요. 수면 시간을 조금 더 늘려보거나 멀티태스킹 대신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해보거나 매일 10분씩 동네를 산책해보세요. 그리고 하루 1분 풍지혈 자극을 통해 여러분의 뇌에 작은 선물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뇌는 한 번의 자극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21일의 반복으로 새로운 신경회로가 만들어지고 이 회로가 여러분의 기억력을 20년 전으로 되돌려 놓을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뇌는 활기찬 삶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분이 뇌 건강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을 지키는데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